안녕하세요. 잼마 크로셰입니다. 오늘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컵받침을 만들어 볼 거예요. 저는 아크릴 실 사용했고 이렇게 여러 가지 색깔로 만들었는데 같은 색깔로 통일하고 싶으신 분들은 두 가지 색깔 털실을 사용해서 만들면 됩니다. 자, 제가 사용한 실은 여기 5mm 바늘을 사용하면 되는 그런 아크릴 실을 사용했고요. 그래서 바늘도 5mm 바늘을 사용하겠습니다. 이렇게 돌리는데 이제 매직 링을 만들 때는 반대로 이렇게 두 번 돌려주시고 이렇게 저 다시 보여드릴게요. 뒤로 두 번 돌리고 빼고 첫 번째 줄에 다시 끼워서 빼주세요. 그러면 매직링을 만든 상태에서 먼저 사슬 하나를 만들어주고 여기 매직링 안으로 한길 긴뜨기 12개 넣어주겠습니다. 더블 크로셰 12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12. 기본 기법은 다 숙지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해서 제가 따로 설명은 안 드릴게요. 다 12개를 다 만들었으면 여기 꼬리를 잡아당겨서 꽉 조여주세요. 몇 개 만들었는지 조금 헷갈리시는 분들은 여기부터 세어서 12개인지 세어봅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여기 12번째 코에 빼뜨기 해주겠습니다. 저 빼뜨기는 이렇게 하고 바로 빼죠. 자, 다음 사슬 하나를 만들어 주시고 여기 빼뜨기 했던 바로 그 자리에 한길 긴뜨기 2개 넣어 줄 거예요. 하나, 같은 자리에 둘, 그리고 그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2개 넣어 줄 거예요. 하나, 둘. 그 다음 코에도 2개 넣어 줄 거예요. 하나, 둘. 이런 식으로 각 코에 한길 긴뜨기 2개씩 쭉 넣어주세요. 자, 다 돌아왔어요. 아까 첫 번째 단에서 우리 12코 한길 긴뜨기를 해줬고 그 다음 단에서 각 코마다 한길 긴뜨기 2개씩 넣어줬으니까 여기는 24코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 끝에서부터 24개가 맞는지 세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여기 24번째 코에 빼뜨기 해줍니다. 축축축.
자, 다시 사슬 하나 만들어 주시고 빼뜨기 해줬던 부분에 한길 긴뜨기 하나 넣어주세요. 그리고 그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두 개씩 두 개 넣어줍니다. 하나, 둘. 지금부터는 한길 긴뜨기 하나 그리고 두 개를 반복해서 넣어줄 거예요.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하나 그리고 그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두 개를 넣어줍니다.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하나, 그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두 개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반복해서 끝까지 와보세요. 처음 시작할 때 한길 긴뜨기 하나로 시작했기 때문에 끝날 때는 한길 긴뜨기 두 개 넣고 끝납니다. 처음 시작했던 여기 한길 긴뜨기 하나 있는 코에 다시 빼뜨기 해줍니다. 자, 이제 실을 바꿔줄 거예요. 다시 한번 사슬 만들어서 실을 쭉 당겨주세요. 그리고 가위 사용해서 잘라줍니다. 자르고 쭉 빼주세요. 이제 다른 원하는 색으로 나머지 부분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 하나에다가 바늘을 넣어주시고 실을 감아서 빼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사슬을 만들어 줍니다. 아까 넣었던 그 곳에 다시 짧은뜨기 해주세요.
사슬 두 개를 만들고 한 코 건너뛰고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해줍니다. 다시 사슬 두 개 만들고 한 코 건너뛰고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해주세요. 사슬 두 개 건너뛰고 다음 코에 짧은뜨기. 자, 이렇게 끝까지 와주세요. 끝까지 오셔서 사슬 두 개 만들어 주셨으면 이제 첫 번째 만들었던 짧은뜨기에 빼뜨기 해줄 거예요. 짧은뜨기 했던 코에다가 넣고 빼뜨기 해줍니다. 짜잔. 여기 실이 조금 잘못 들어가서 제가 다시 할게요. 처음 만들었던 짧은 뜨기 했던 코에 다시 빼뜨기를 해주고, 자, 이렇게 하면 첫 번째 여기 구멍에다가 다시 빼뜨기 해주고 사슬 하나를 만들어 줍니다. 같은 구멍에다가 한길 긴뜨기 해주세요. 다시 같은 구멍에다 긴뜨기 해줍니다. 긴뜨기는 이렇게 해서 한 번에 쭉 빼면 되죠. 그리고 나서 그 다음 구멍에 다시 빼뜨기 해주고 사슬을 하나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한길 긴뜨기, 그리고 긴뜨기 해줍니다.
계속 이렇게 반복해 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 구멍에 빼뜨기, 사슬, 한길 긴뜨기, 긴뜨기, 다음 구멍에 빼뜨기, 사슬, 한길 긴뜨기, 긴뜨기. 이렇게 쭉 돌아와 쭉 계속 끝까지 해보세요. 빼뜨기, 사슬, 한길 긴뜨기, 긴뜨기. 마지막이네요. 빼뜨기, 사슬, 한길 긴뜨기, 긴뜨기. 자, 첫 번째 만들어줬던 여기 짧은 뜨기에 빼뜨기 다시 해주세요. 마무리 단계입니다. 자, 이제 실을 끊어줄 거기 때문에 여기서 사슬 하나 더 만들어서 실을 쭉 당겨주세요. 가위로 잘라주고 실을 당겨줍니다. 자, 이제 여기 뒤로 돌려서 여기 남은 실들을 돗바늘로 숨겨주시면 돼요. 여기 돗바늘을 사용해서 안으로 티 안 나게 잘 숨겨주시고, 잘 숨겨졌다고 생각되면 이제 끝을 잘라줍니다.
여기 나머지 실들도 똑같이 잘 숨겨주세요. 숨겨주는데 너무 티가 나지 않도록 잘 생각하셔서 넣어주세요. 숨겨주실 때 실을 너무 팍 잡아당기면 모양이 찌그러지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마시고 적당히 당겨줘서 우리가 두 색깔 실을 사용했기 때문에 같은 색깔 실 속에 잘 숨겨주시길 바랍니다. 색깔이 섞이면 조금 안 예쁠 수도 있어서 축축. 마지막.
자, 끝! 이게 조금 이렇게 찌그러지거나 조금 모양이 평평하게 안 나오면 두꺼운 책 같은 걸로 눌러서 조금 있으면 이렇게 빳빳하게 펴져요. 그래서 이렇게 컵받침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